안녕하세요, 쌤통TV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 누나까지 할 거거든요. 저희 누나가 좀 못해요, 많이. 아직 시작한 지 저보다 제 2년 됐는데 시작한 지.
나 1년도 안 됐어.
나 말이야. 나 2년 됐어.
응.
제가 시작한 지 2년 됐고, 저희 누나는 몇 달 됐죠?
응.
몇 달 됐어요? 몇 달 됐어요? 그래가지고, 일단은 오늘 잼못타를 제가 오늘 훈련을 시켜줄 거예요. 자,
훈련이었어?
당연하지. 훈련, 거의 훈련이라고 보면 되지. 금모타까지 깬 사람이라서 도전장 타워 지금 거의 그냥 그만뒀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희 누나랑 같이 한번 타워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종도 잘 못하네.
어, 잠깐만, 나 꼈어, 꼈어.
재설정하세요.
시프트를 키면 돼.
빨리 올라와. 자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빨리 올라가, 여기까지.
오케이.
내가 다른 다 꼼수 같은 것도 다 알려줄게. 잠시만. 아, 잠깐만, stop, stop. Stop, stop. 화면 좀 옮겨. 아니, 좀 많이 안 됐어. 오케이. 할 수 있을 거야. 회오리는 당연히 쉽죠? Apartment.
나 회오리는 최대 5칸.
자, 잠깐만. 아, 화면 보고 있었어, 나 이거. 영상 찍는 저기 핸드폰 보고 있어가지고.
너 나 끼는 거 아니지?
아이패드를 봐야 하는데 핸드폰을 봐서 그래. 핸드폰을 보면 그게 뭐, 진짜 아, 좀 빨리 올라와.
아, 너 어디야?
아, 나 바로 위잖아. 빨리 올라와.
아,
이렇게.
나 너 아직 안 온 줄 알았어.
아니, 지금 내가 안 온 사람이 어디니? 딱 요 정도가. 볼까?
아이,
봤어?
나 어디 있게?
몰라.
나 여기 있어.
아, 진짜 먼저 가지 말라고. 아, 진짜 왜 먼저 가냐고. 아, 진짜 나 못해보잖아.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이 경주행정인데 그 애가.
안 돼! <laughs> 점프를 눌렀는데 좀, 잠깐만, 지금 시간, 아, 오케이.
근데 이게 난 지금 성공을 못할 수도 있어. 이게 성공을 할지 안 할지. 난 지름길 여기 바로 여기서 길할게.
나 뭔가 아파트먼트를 뭔가 품이 있게 했는데 사다리를 못 줘.
품 있게 다시 해봐. 이거 맞아. 안 돼. 그렇게 잘해보지. 나 이렇게 하거든.
근데 너가 내가 보여?
아, 보여.
너 어딨어?
나? 나 여기 회오리 색깔. 아, 누나! 나 지금 여기 사다리 올라가고, 올라가서 또 apartment.
응.
Apartment 해야지.
어떻게 나.
그렇지. 레이저 있는데.
응.
그리고 나랑 이제 가까워졌어. 나 왜 보여?
응, 나 근데 이게 요 지름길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됐네.
아이, <laughs> 내려갔다가 내려갔고 내려갔고.
둘, 셋.
그
지름길 삽시다.
지름길 타세요.
지름길 안 타면 내가 아니지. 나 그래 지름길 안 타고는 안 가봤어.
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네요. 유튜브 처음 찍는데요. 이 누나가 지금 말하고 있는 누나가 포카포장 했을 때예요. 포카포장한 누나입니다. 겁나
잠깐만, 잘못했다. 오케이. 한 번에. 뭐라고?
워룹이야 이게? 이게 워룹 아니야.
나 피가, 야, 피 한번 달아봐봐. 좀 신기해.
뭐가?
안 돼, 또 떨어졌어.
비 안 달아.
아니, 한번 달아봐봐. 좀 업데이트 됐어.
왜?
로블이.
아, 맞아. 아, 맞네. 업데이트 됐네.
그 약간, 그게 있어.
약간 좀 커졌다. 그런 게.
커졌어.
좀 커졌어.
내 아, 또 떨어졌어요.
오씨, 아! 난 장난치다 떨어졌어. 난 장난치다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갔어.
너 어딨어?
나 다시 올라갔어.
나 피.
나 하얀색.
하얀색이야?
응.
나 피 어떡해.
근데 겉모습으로 보잖아? 그럼 누나가 원래랑 똑같아. 이게 로블록스가 업데이트 되다가 또 안 될 때가 있거든?
아!
아, 언제까지 죽을 거예요?
먼저 가세요.
아, 그냥 나는 머리 깨버릴 거야. 이거에 정신 팔려 있으면 안 돼. 요거 저거 저거. 요 핸드폰에 너무 궁금해서 하면 안 되거든.
너 얼공하고 있어, 지금?
얼공? 안 하고 있는데?
아.
얼공 했긴 했어. 김재현 등짝 스매시.
야, 그 김지현 말하면 안 되지.
지금 말했잖아. 아, 김지띠 말하지 말라면 왜 말해?
아, 쏘리. 나
김지띠라고 말해야지. 김지띠.
응.
김지띠가 아닌, 아, 김지띠고, 김지 X가 아닌, 김지띠. 오, 근데 진짜 피달 때가 많이 달라졌어.
응. 어후, 또 떨어졌어요.
진짜 많이 달라졌거든? 많이 달라졌어.
역시 잼못타를 깨면 또 떨어지지?
어? 나 안 떨어졌는데?
아니, 나.
아, 잠못타는데, 잼못타 안 깬 사람은 무조건 떨어집니다.
잼못타 안 깨는 사람은 진짜 안 깨봐. 진짜 못하고.
잼못타 깬 사람은 그나마 잘했는데, 금못타 깬 사람은 거의 고수라고 보면 되지. 근데 도전장 사고 깼잖아? 그러면 그냥 초고수야.
나 또 떨어졌어.
그럼 또 이제 초고수를 위한 타워를 깨야지. 그러면 그냥 핵고수.
서지호 근데 지금 금모타 써서 좀 고수.
응. 나 금모타 나 깼어.
그 멜로가 이제는 좀 잘해. 멜로님이.
멜로는 못해. 멜로 아직.
멜로님이라고 해야지.
뭐?
멜로님이잖아.
멜로님 아직 못해. 나보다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장난치다가.
너보다 낫지 않아.
이건 장난치다가는 안 돼. 내가 원래 말하면은 이렇게 좀 잘 떨어집니다. 타이밍 못 잡았어.
피 한 칸이야.
이렇게 내려.
나 피 한
오, 아니야. 이 타이밍이 제일 무섭거든?
치료해줘.
지금 여기를 무섭게 보면 돼. 여기가 그냥 거의 죽음의 저거라고 보면 되지. 죽음의 방방. 요거는 죽음은 아니야. 이거는 그냥 별로 잘 안 깎이거든. 근데 요거 두 번 깎인 사람 바보.
나 1초야.
그냥 안 기다려줄게.
나 금모타 가야 나 이제 학원 가야 돼요.
기다려주다가 이거
바이.
바이. 나만 있을게. 자, 끝까지 찍겠습니다. 7분짜리나. 이렇게. 근데 나는 다른 민또형또님이라는 유튜버가 있는데, 어이씨, 또 이거 해야 해. 참가하면 안 돼. 유튜브 찍고 있어, 임마. 무시라고 하니. 살려주세요. 비회복을 해야 하는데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근데 피가 많이 달라졌어. 이렇게 됐어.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. 딴 영상 한번 봐봐. 딴 영상이 막 달라졌을걸? 저렇게 되면 바로 좀. 내가 근데 옛날에 이걸 못해가지고, 나 그냥 죽었거든? 두 배로 해줄게. 어이, 너 가깝지 않아? 너 가깝지 않아? 그치? 한 배. 너무 멀다. 1배. 이 정도. 일어나갔죠. 멈추. 이제 좀 됐을걸? 딱 됐을 거라서 이제쯤은 안 깎여서, 안 깎이면은 행운이고, 깎이면은 뭐, 한 번 깎이잖아? 그래도 행운이야, 일단. 일단 행운이야. 일단 무조건 행운이에요. 오이씨, 나 떨어질 뻔했어. 여기서 바로 좀 어디에 정신 팔려가 있어. 어디에 정신 팔려 있으면 안 돼. 이게 정신 팔려 있는 순간 난 바로 끝장이야. 끝장이거든. 근데 넌 지금 끝장 안 된 거야. 정신을 팔려 있는데 그 순간에 떨어질 뻔했다고 말했지.
근데 나 지금 엄청 행운인 거야, 사실. 왜냐면, 오우씨, 이것도 행운이다. 어우, 버그 걸린 거 살아서 행운이다. 렉 걸렸어. 버그가 아니라 렉. 근데, 저거 타워를 잘하시는 백이나 그런 분들은 그냥 80만 명이다. 난 구독자 6명인데. 뭐야? 뭐 됐어? 됐어. 응. 아, 근데 난 구독자 6명, 나 구독자 좀 늘고 싶어. 근데 아무도 구독을 안 눌러줘. 아무도 구독을 안 눌러줘서. 여기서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? 근데 옛날에 많이 떨어지는 편이라서. 아, 왜 자꾸 이거 신경이 쓰이냐, 이거 자꾸. 됐다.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출발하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야. 근데 여기서도 사실 벽만 보여가지고 좀 위험한데요. 이것도 행운인데, 진짜. 이렇게 올라와서. 오, 이거 보려면 진짜 정신이 팔려있으면 안 되고 딱 한 번 봐야 해. 아, 안 돼! 아, 이러니까 정신 팔려있으면 안 되는 거야. 딴 데로 이동해볼게요. 그러면은 내가 할라 했다가만 에어소프트 전투거든? 이거 안 할라 했어. 왜냐면 누나가 있어서 누나가 그런 막 발사장전 몰라가지고. 어찌일까. 이거 어디로 하죠? 누나가 이런 거 하나도 몰랐어. 진짜 일주일 몰랐어. 우리 누나가 이런 거. 쏘다가 한 정신 팔리잖아. 죽어. 죽어. 무조건. 야, 저걸 어떻게 보냐, 임마. 아, 이거 아니었어. 플레이. 지금 몇 대 몇? 170. 어떤 거야? 오케이! 나 이기겠다. 나이스! 왜? 장자, 근데 여기서 죽을 수 있다? 진짜, 진짜. 아, 진짜 내 말 믿어봐. 죽을 수 있어. 요 사이에도 사람이 다 보이기 때문에 봐. 나왔다. 나왔다. 왜 죽어? 얘 우리 팀이야? 얘 우리 팀이야? 안 떴잖아, 이게.
아, 오! 갑자기? 어? 왜? 뭐를 어떻게 해야지? 어, 아, 아니? 오우씨, 저기 안에 있거든. 이제 마구 먹었어. 없어, 오케이. 나? 나 왜? 나 할 거야. 엄마, 나 할 거야. 아, 일단 할 거야. 일단 할 거야. 씨, 날아온다, 씨, 뭐야. 저거 맞았음? 아, 씨. 아, 그냥 바로 압박 들어가. 바로 압박 들어가. 바로 압박 들어가. 바로 압박 들어가. 압박 들어가. 아, 뭐지? 이렇게. 하고, 정년. 다른 사람 다 죽어버려. 쟤 있다, 쟤 있다, 쟤 있다, 쟤. 근데 뭐지? 나이스 타격! 얘도 보인다, 얘도 보인다. 보이네, 보인다. 됐다. 아. 됐어. 초집중하고 있어. 아, 없었어. 없었는데 나 그냥 쏜 거야? 이렇게 싸싸브야! 어? 오. 너무 못생겨. 나 여기 요거 한 발만 좀 바로 죽는 거야. 한 번만 바로 죽는 거야. 바로 죽는 거야. 한 발 죽음이에요. 한 발 죽음이거든? 됐다, 됐다, 됐다.
우와! 3명 타격? 네, 응? 또 왜 타격한 거야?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베이비. 이게 나야. 건너뛰기 하고요. 근데 이미 시간은 끝났습니다. 자, 오늘까지 어? 이거 할까? 쌤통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